와, 미쳤다. 에어팟 포보다 좋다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어폰은 오픈형 이어폰인데 에이엔씨가 되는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앵커에서는 semi in-ear 이어폰으로 소개를 하는 리버티 버즈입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와 함께 앵커에서 런칭 공동 구매를 준비해 주셨어요. 참고로 지난번 에어로클립 런칭 공구가 난리가 났었죠. 저는 실제 통화 성능이 좋아서 지금도 자주 사용하는 이어폰이에요. 그런데 이 리버티 버즈 샘플 받자마자 안타깝게도 에어로클립은 순수 러닝용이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하는 리버티 버즈는 어떤 제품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티 버즈 색상은 블랙, 화이트, 라이트 블루 세 가지입니다. 충전 케이스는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이에요. 아주 작은 earbud가 수납되어 있죠. C타입 단자와 페어링 버튼은 뒤쪽에 있습니다. 자, earbud를 보겠습니다. 리버티 버즈는 이 형태를 semi in-ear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에어팟과 같은 오픈형 earbud죠. 그리고 안정적인 착용감을 보완해주는 ear wing을 네 가지 사이즈로 제공해줍니다. 저는 가장 큰 삼 사이즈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A to C타입 충전 케이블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earbud는 아이피 오십오 등급 방수 방진을 지원합니다. 다만 이 케이스가 무선 충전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착용한 모습입니다. 제가 착용하니까 확실히 에이엔씨가 작동하는 느낌이 빡 오네요. 그리고 옆에 히터가 팬이 돌아가고 있는데 팬 소리가 거의 안 들립니다. 일단 이런 오픈형 디자인은 귀를 막지 않아서 답답한 느낌이 없죠. 그래서 장시간 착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오픈형 디자인 이어폰 중에 에이엔씨가 달린 제품이 몇 가지가 있죠. 애플 에어팟 포가 있고 삼성 갤럭시 버즈 쓰리가 있죠. 그리고 큐씨와이 에일리버즈 프로가 있는데, 여기서 큐씨와이 제품은 전에 리뷰를 했었는데 에이엔씨를 켜도 소리가 더 커지는, 그러니까 에이엔씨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에어팟 포가 최저가 이십오만 원대, 버즈 쓰리는 최저가 십오만 원대입니다. 그리고 리버티 버즈는 정가 십일만 원대이고 아래 링크에서 보이는 공급가는 상당히 저렴하죠. 단순히 저렴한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두 기종에 없는 기능도 있습니다. 바로 엘디에이씨, 엘덱 고음질 코덱을 탑재하고 있고요. 에어팟 포와 버즈 쓰리는 안되는 multi-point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삼성은 갤럭시 생태계에서만 가능하고 애플은 애플 생태계에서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사운드코어 리버티 버즈는 애플이나 삼성도 가능하고 윈도우 등등 모든 블루투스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이중 연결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윈도우 피씨를 사용하다가 갤럭시나 아이폰으로 전화가 오면 바로 받을 수 있죠. 그리고 통화가 끝나면 다시 윈도우 피씨에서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업무 시간에 오픈형을 주로 사용하는데 윈도우 피씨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버즈하고 에어팟은 사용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최근까지도 에어로 클립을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multi-point가 된다는 장점도 있는데 또 multi-point가 다 같지 않아요. 제 메인폰이 갤럭시인데 갤럭시가 윈도우에서 문자를 보낼 수가 있어서 이어폰과 윈도우에 이중 페어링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다른 이어폰의 경우에 전화가 와서 받으면 막 갑자기 그냥 끊어지기도 하고 윈도우랑 좀 연결 자체가 불안해져요. 그래서 multi-point임에도 사용이 불편한 경우도 있는데, 그런데 이 앤커 제품은 multi-point가 상당히 안정적이라서 통화하는데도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점심시간에 착용한 상태로 밖에 나갔다 오면 다른 이어폰 같은 경우는 피씨로 바로 안 붙거든요. 그래서 케이스에 넣었다가 빼야지 다시 연결이 되는데, 이 리버티 버즈는 자동으로 바로 연결이 돼서 케이스에 넣었다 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어로 클립보다도 리버티 버즈가 multi-point가 확실히 더 안정적으로 작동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사용해보면 앤커 제품이 통화 성능이 진짜 좋아요. 진짜 통화가 깔끔합니다. 그래서 통화를 많이 사용하신다면 정말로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delay를 보겠습니다. 아이폰 기본 이백팔십 밀리세컨드, 갤럭시 기본 삼백십이 밀리세컨드로 조금 느린 편입니다. 유튜브 앱에서 테스트해보면 아이폰 백칠십팔 밀리세컨드, 갤럭시 이백삼십팔 밀리세컨드로 약간의 싱크 밀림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앱에서 게임 모드를 지원하죠. 그래서 이렇게 게임 모드를 활성화할 경우 아이폰에서 이백삼십오 밀리세컨드, 갤럭시에서 백십삼 밀리세컨드로 갤럭시가 조금 더 빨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영상 싱크가 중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게이밍 모드를 켜시면 싱크 밀림을 느끼긴 어려울 겁니다. 다만 게임을 즐겨 하신다면 추천하기가 어렵습니다. 스펙상 구동시간은 earbud 단독으로 에이엔씨를 켜고 여섯 시간, 에이엔씨를 끄면 일곱 시간입니다. 충전 케이스를 포함하면 최대 서른 시간 구동이 가능합니다. 다음 통화 성능을 보겠습니다. 리버티 버즈는 총 네 개의 마이크를 탑재했어요. 한쪽에 두 개씩 외부에만 마이크를 탑재했습니다. 이 통화 녹음은 에어팟 포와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예, 영김입니다. 저는 지금 애플 에어팟 포, 에어팟 포를 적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입니다. 네, 영디비입니다. 저는 지금 앤커 리버티 버즈, 리버티 버즈를 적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입니다. 네, 영디비입니다. 저는 지금 애플 에어팟 포, 에어팟 포를 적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지하철 환경입니다. 네, 영디비입니다. 저는 지금 앤커 리버티 버즈, 리버티 버즈를 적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지하철 환경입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일단 두 제품 모두 지하철 외부 소음은 거의 안 들렸어요. 그리고 자체 울림도 없어서 상당히 좋은 통화 성능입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에 에어팟 포는 고음이 살짝 잘린 저음 강조로 들렸고, 리버티 버즈는 고음 쪽 전달이 잘 돼서 명료도가 높은 것으로 들렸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진짜 통화 성능은 앤커가 좋습니다. 제가 에어로클립을 리버티 버즈가 나오기 전까지 업무용 메인으로 사용하는 이유가 통화가 가장 매끄러웠어요. 통화하면서 상대방에게 안 들린다는 얘기를 한 번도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통화 비중이 높으신 분은 이 리버티 버즈도 괜찮고요. 앤커 제품 정말로 강추합니다. 다음 ANC 성능을 보겠습니다. 리버티 버즈 마이크가 네 개가 탑재되어 있는데 외부에만 두 개가 있다고 했죠? 에이엔씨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드라이버의 뒤쪽, 즉 외부에 마이크가 있으면 feed forward라고 해서 에프에프라고 부르고요. 드라이버 앞쪽, 이건 내부라고 부를 수 있죠. 내부에 마이크가 있으면 피드백이라고 해서 에프비라고 부릅니다. 에어팟 포와 버즈 쓰리에는 에프에프와 에프비를 모두 사용한 하이브리드 방식을 탑재했고요. 리버티 버즈는 에프에프 마이크를 두 개 사용해서 dual 에프에프 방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에프에프만 탑재하면 성능이 떨어질까요? 네, 일반적으로는 하이브리드가 성능이 좋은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 여기 파란색이 에어팟 포, 빨간색이 리버티 버즈 측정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dual 에프에프인 리버티 버즈가 최대 마이너스 사십 데시벨이 넘는 곳도 있고요. 백에서 오백 헤르츠 사이는 에어팟 포보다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에프에프 방식이 잘 튜닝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백 헤르츠 아래에는 에어팟 포 성능이 더 좋아 보이죠? 이게 에프비가 있고 없고의 차이라고 보면 됩니다. 에프비가 극저역의 감소를 도와주는 곳이에요. 에어팟 포가 에프비가 있어서 조금 더 극저역 감소 기능이 좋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 에어팟 포 같은 경우는 내부에 마이크가 있어서 사람 귀에서 어떻게 들리는지를 판단해서 ANC 성능을 조절해 주거든요. 그래서 귀가 작은 사람과 귀가 큰 사람 느끼는 성능의 편차가 적습니다. 하지만 이 리버티 버즈는 내부에 마이크가 없다 보니까 실제 사람 귀에서 어떻게 canceling 되는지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귀가 작은 분은 ANC 성능이 좋다, 높다라고 느낄 것이고, 저처럼 귀가 큰 편에 속한 분은 ANC 성능이 높지 않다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고가인 에어팟 포와 저가인 리버티 버즈는 이런 차이가 있다, 이런 점은 꼭 인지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존에 오픈형을 잘 사용하신 분은 ANC 성능도 충분히 잘 느끼실 거고, 귀가 커서 오픈형을 사용하지 못하신 분은 ANC 성능도 조금 덜 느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에이엔씨가 잘 되는 경우 어떤 느낌인지 녹음을 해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들려드리는 지하철 같은 경우 극저음이 강해서 효과가 많이 느껴지진 않고요. 카페 환경에서 성능을 녹음해봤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셨나요? 이어폰이 착용된 상태에서 off와 ANC 비교를 들려드렸는데 주변 소음, 특히 가까이 있는 목소리가 많이 줄어드는 것이 들리셨죠? 이 소리가 줄어들면서 압박감까지 느껴지더라고요. 만약에 이렇게 에이엔씨를 켜놓고 음악까지 들으면은 카페 정도의 소음이 있는 공간에서는 외부 소리 차단이 어느 정도 되고 집중하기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하지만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에서는 극저음 소리 차단까지는 어렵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그 극저음은 에어팟 포도 잘 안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녹음할 때 터치를 하게 되면 이 터치 소리가 크게 녹음이 돼서 제가 앱으로 컨트롤 했거든요. 그래서 변경되는 사운드가 들리지 않았던 거고요. 여러분이 실제 사용하실 때 이렇게 earbud에서 터치로 모드를 변경하시면 모드에 따라 변경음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용 팁을 하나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오픈형 earbud라서 이 transparency 모드는 있어요. 모드가 작동은 하지만 그럴 경우에 굳이 배터리가 소모되니까 끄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요. 자, 앱에서 보면 길게 누르기가 있는데 earbud로 바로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noise cancelling과 transparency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노멀로 바꿔주시면 에이엔씨와 노멀로 변경이 되니까 필요에 따라서 ANC 기능을 earbud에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노멀로 사용하면은 배터리도 오래 사용할 수 있죠. 자, 이어폰에서 가장 중요한 사운드입니다. 리버티 버즈는 십일 파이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했습니다. 참고로 에어팟 포와 버즈 쓰리도 십일 파이 드라이버 한 개죠. 일단 버즈 쓰리는 에스에스씨 코덱을 지원해서 고음질 코덱을 지원합니다만 삼성 갤럭시에서만 가능하죠. 리버티 버즈는 엘디에이씨, 엘덱을 지원해서 고음질 코덱을 모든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는 놀랍게도 오픈형이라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강력한 베이스를 들려줍니다. 특히나 백 헤르츠 아래 딥 베이스가 많이 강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픈형 구조에서 딥 베이스가 강조된다는 것은 기술적으로 어려운 겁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사운드가 개인적으로는 약간 오버스럽게 강조가 되어 있다고 들립니다. 분명 이런 사운드를 재밌게 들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약간은 과하다고 느끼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오픈형은 착용 상태에 따라 사운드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귀가 크면, 저처럼 귀가 크면 새는 공간이 많아서 저음이 약하고 귀가 작으면 저음이 많게 들립니다. 그런데 리버티 버즈는 특이하게 내부에 마이크가 없는 걸로 알거든요. 그런데 실제 소리를 들어보면 저음이 빠지는지를 아나 봐요. 음악을 재생해보면 한 이, 삼 초 뒤에 저음이 한쪽 한쪽 이렇게 강해지는 게 딱 들려요. 저음이 강해집니다. 어댑티브 사운드가 들어가 있나? 적응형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떤 밸런스인지 측정 데이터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에 저희가 사용하는 에이피 장비로 측정을 해봤는데 이건 로우 데이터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백 헤르츠 아래 강조가 눈에 딱 띄죠. 그런데 고역대가 전반적으로 상향되어 있어서 오, 이 정도 느낌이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실제 제가 듣는 느낌과 다르다, 이것보다 저역이 더 많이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원래 이 정도 그래프면 밸런스가 괜찮게 들려야 하거든요. 그런데 실제 제가 듣는 느낌은 저음이 더 강조된 사운드예요. 그래서 신호를 에이피 장비에서 재생하지 않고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걸로 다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테스트 레벨은 오백 헤르츠에서 구십사 데시벨인데 에스 이십삼 울트라에서 풀 볼륨으로 해야 구십사 데시벨에 근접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고역대는 더 높네요. 어, 이게 내 귀가 이상한 건가? 아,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볼륨을 세 칸씩 낮춰서 추가로 측정을 해보니까 밸런스가 완전히 바뀌었죠. 볼륨 십이가 볼륨 팔십 퍼센트 정도인데 볼륨을 낮추니까 고역이 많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저음은 그대로죠. 제가 이 정도 레벨에서 테스트를 했나봐요. 이렇게 되면 저음 강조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레벨 구도 같은 밸런스예요. 즉 볼륨에 따라 밸런스가 다르게 조절이 되는 것이죠. 팔십 퍼센트 볼륨까지는 이 기본 밸런스인데 여기서 볼륨을 더 올리면 드라이버에 무리가 갑니다. 그래서 고역 위주로 볼륨을 올려주면 사람이 듣기엔 볼륨이 올라간다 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팔십 퍼센트 레벨을 기준으로 해서 올리브 웰티 타겟을 적용해보면 이런 밸런스가 나옵니다. 여기 고역의 강조가 있어서 실제로 답답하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 극저음의 강조가 꽤 강조가 되어서 들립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규정대로만 측정하면 진짜 밸런스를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실제 레벨 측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리버티 버즈의 시그니처 사운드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 저처럼 저음을 살짝 내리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 또 팁이 있습니다. 여기 앱에서 음향 효과 들어가 보면 Hear 아이디 선호도 테스트 기능이 있어요. 이걸 실행해보면 음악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런 패턴의 이큐가 적용이 돼요. 그리고 이 패턴을 적용해서 들어보면 밸런스가 아주 좋아집니다. 이걸 또 측정해봤어요. 이큐처럼 고역대와 극저역이 올라가는 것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여기 고역대 강조가 있어서 여기 저음 강조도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오픈형 이어폰에서는 상당히 낮은 극저음을 들려주는 재밌는 이어폰이에요. 그리고 엘디에이씨를 지원하죠. 여기 사운드 모드에 들어가면 엘디에이씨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엘디에이씨를 활성화하면 확실히 조금 더 단단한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하지만 배터리가 많이 소모되니까 참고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앤커에서 출시한 리버티 버즈를 살펴봤습니다. 귀를 막지 않는 편안한 오픈형 earbud인데 놀라운 V형 사운드를 들려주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오픈형 이어폰은 장시간 오래 사용하기 좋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일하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멀티 포인트가 필수예요. 그런데 멀티 포인트가 잘 되고 통화 성능도 아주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통화 많이 하시는 분 진짜 앤커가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 사무실에서 메인 이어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엔씨 성능은 최대 마이너스 사십 데시벨이 나올 정도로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이 귀 형태에 따라 체감하는 성능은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오픈형이 완전히 귀를 막는 커널형과 완전히 귀를 여는 오더블유에스 사이에 있는 제품인데 예전에 오픈형 같은 경우는 착용감이 너무 안 좋았죠.
그래서 이렇게 semi in-ear 디자인으로 나오면서 안정적인 착용감이 되어서 장시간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귀를 여는 오더블유에스 이어폰보다는 확실히 저음이 잘 들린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리뷰를 기념해서 앤커에서 런칭 공동구매를 열어주셨습니다. 더보기나 댓글에 링크 확인해 보시고요. 이번 공동구매는 예약 방식으로 십이 일부터 순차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기간 제한도 있고 수량 제한도 있습니다. 이번 공고 끝나면 정상가로 판매가 되니까 이번 공고 꼭 놓치지 마세요. 나중에 요청하셔도 제 공고를 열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